안녕하세요. Long Distance Coach 문제의 풀이를 설명하게 된 KAIST 김석표입니다. 우선 문제 설명입니다. 운전사와 승객 N명이 탄 버스가 있습니다. 버스는 X초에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운전사는 0 플러스 KT초에, 각 승객은 DI 플러스 KT초에 물을 필요로 합니다. 운전사가 물을 마시고자 할 때 물이 없으면 안 됩니다. 승객이 물을 마시고자 할 때 물이 없으면 승객은 버스에서 내리고 i번째 승객에 대하여 CI의 위약금을 지불해야 합니다. 물을 각 SI초에 원하는 만큼 채울 수 있습니다. 물의 가격은 1인분당 W입니다. 우선 필요한 관찰입니다. i번째 급수기는 DI가 이제 T, SI %T, 그러니까 SI를 T로 나눈 나머지 구간에 있는 사람들을 버스에서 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을 내리게 하는 게 최적이라면 최대한 빠르게 내리게 하는 게 이득입니다. 이제 풀이입니다. 급수기들을 SI를 T로 나눈 나머지를 기준으로, 그리고 사람을 DI를 기준으로 내림차순으로 정렬하겠습니다. 이제 EI를 시그마 G는 1부터 I까지 CI, CJ라고 할게요. 그래서 DPI를 i번째 사람까지 최적으로 버스에서 내리게 했을 때의 최적의 비용이라고 하면 DPI는 이제 minimum J가 i보다 작고 DJ가 SK를 T로 나눈 나머지보다 작은 이러한 J랑 T에 대해서 DPJ 플러스 W 이제 가우스 기호 T분의 SK, 그러니까 SK를 T로 나누는 몫, 거기다가 곱하기 I-J 플러스 EI-EJ 이 식을 만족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식은 이제 convexal trick으로 이용하여 최적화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따라서 전체 문제를 order of Lichau tree 등을 사용하여서 order of n 플러스 m log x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Long Distance Coach 문제의 풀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